예, 저희 물결 처치는 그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가는 곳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기록된 에스겔 사십칠 장 말씀을 기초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래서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생명의 물결로 흩어져서 하나의 교회로 사는 것을 꿈꾸며 개척됐습니다. 모이는 것에 힘쓸 뿐만 아니라 흩어지는 것에 힘쓰는 교회가 되자. 그래서 매년 여름이면 제 바람입니다. 국내든 해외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지 가서 예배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꿈꿉니다. 개척하고 지금까지 물결 처치를 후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그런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교회는 어제부터 뭐 적지만 아주 든든한 우리 관계들과 함께 여름 수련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산 말씀을 중심으로 수련회를 하면서 지난 주일에는 오늘 본문 마가복음 구 장의 전반부 말씀을 가지고 변화산에 올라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고, 오늘은 이제 십사 절 이하 말씀을 가지고 변화산에서 내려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간략하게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마가복음 구 장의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이야기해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기도하시는가? 이제 지금부터 십자가 고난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준비하고 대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던 중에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찌나 그 모습이 환하게 빛나든지 예수님은 그 황홀, 그 베드로는 그 황홀경에 빠져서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고 말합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집을 짓고 다 같이 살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할 정도로 하늘의 영광이 얼마나 좋았던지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영광을 맛보고 나니까 더 이상 세상에서 생각나는 것도 없고 또 가지고 싶은 것도 없습니다. 여기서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후에 어떻게 되는가? 베드로의 말대로 이 변화산에 집을 짓고 예수님과 함께 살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곧바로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서 집을 짓고 평생 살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할 만큼 변화산은 너무나도 행복하고 또 평안하고 따뜻한 자리지만 그 변화산의 자리가 결코 우리가 영원히 머무를 자리는 아니다.
우리 모두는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서 다시 일상으로, 다시 현실로 돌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가복음 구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무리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습니다. 그 아이는 말을 못하게 하는 귀신이 들려 있습니다. 어디서나 귀신이 아이를 사로잡으면 아이를 거꾸로 뜨립니다. 그러면 아이는 거품을 흘리면서 이를 갈며 몸이 뻣뻣해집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그 귀신을 쫓아내 달라고 했으나 그들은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변화산에는 하늘의 영광으로 가득한데 변화산 밑에는 귀신 들려 죽어가는 사람들로 가득하고 여전히 세상은 어둡습니다. 저는 이 마가복음 구 장의 말씀을 쭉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구나. 순서. 우리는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은 내 안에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던 삶의 목표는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목표가 내 삶의 목표가 됐습니다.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데는 순서가 있다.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변화산에 올라야 하고, 그리고 그 변화산의 영광을 가지고 세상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을 보면 마리아가 향유가 가득 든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은 향유는 당시 노동자 일 년 연봉에 해당할 만큼 엄청나게 값비싸고 귀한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 중에는 그 마리아의 모습을 보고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 왜 낭비하냐고 핀잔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마리아의 행동에 얼마나 감동하셨는지, 복음이 전해지는 곳이면 어디든지 이 이야기도 함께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느 날 갑자기 마리아가 이와 같이 놀라운 섬김을 할 수 있었을까? 어느 날 갑자기가 아닙니다. 복음서의 말씀을 보면 마리아는 자신의 신앙기의 초창기에 언제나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사람, 즉 누구보다 예배드리는 데 힘쓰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이겁니다. 우리가 왜 먼저 변화산에 올라야 하는가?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영적으로 죽어가는 이 세상을 살려야 하는데, 그것이 우리 삶의 목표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늘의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충만한 예배가 충만한 삶을 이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변화산에 오르지 않았던 아홉 명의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이 변화산에 올랐던 제자들이 그 놀라운 영광, 하늘의 그 영광을 경험하는 그 시간에 변화산 밑에 있던 제자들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귀신 들려 죽어가는 아이를 만났는데 제자들은 그를 고치지 못하고 방금 읽은 말씀을 보면 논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말싸움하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 어린아이를 공격해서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흘리면서 고통 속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한번 이 장면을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서로 논쟁만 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잘못이냐, 누구의 죄 때문이냐 말싸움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세상이 이 지경인데 너희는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안타깝게도 이것이 오늘날 교회고 성도의 모습이지 않을까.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은 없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을 보면 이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을 권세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전에 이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경험도 했었던 사람입니다. 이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죽어가는 세상을 살릴 수 있는 권세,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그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말씀 속의 제자들처럼 그저 논쟁, 말싸움, 무기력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셨고 이미 예전에 귀신도 쫓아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인데 왜 이들은 오늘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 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아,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에게 참아야 하겠느냐? 아이를 내게 데려오너라. 이유가 뭡니까? 변화산의 영광, 즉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제자들에게 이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변화산의 영광을 경험했었더라면 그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 때 서로 논쟁하는 게 아니라 아마 바로 예수님께 나아가 기도했을 겁니다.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에 나오는 글입니다. 변화산에서 정상의 시간을 보낸 후 우리는 현실로 내려와서 조금도 쉴 틈 없이 현실의 문제들을 대면하게 됩니다. 현실은 아름답지도 않고 시적이지도 않고 신나는 일들도 없습니다. 높은 정상에서 느끼던 희열은 이제 계곡의 지긋지긋한 일들로 메워지게 됩니다. 그러나 바로 이 계곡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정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낮은 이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가치를 진정으로 드러낼 수 있고 우리의 충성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 그대로입니다. 우리 삶이 얼마나 치열합니까? 현실은 아름답지도 않고 시적이지도 않고 신나는 일들도 없습니다. 변화산에서 내려오자마자 귀신 들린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이처럼 조금의 쉴 틈도 없이 우리는 얼마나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어제의 변화산의 은혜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제의 은혜로는 안 된다. 오늘의 은혜가 필요하다. 오늘의 세상을 살아갈 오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이십구 절 보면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니 그러면 왜 제자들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지난날 귀신을 쫓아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하면 귀신 쫓아낼 수 있을 거야. 그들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고 자신들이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어떤 책에서 이런 글을 봤습니다. 신앙은 기술이 아니라 기도가 되어야 한다. 신앙은 기술이 아니라 기도가 되어야 한다. 아멘이십니까? 기도는 과거가 아닙니다. 오늘 지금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 믿음이 살아있을 때 할 수 있는 게 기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왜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에게, 아니 오늘 나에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기도가 아니라 기술로 신앙생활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힘들게 변화산에 오르지 않아도 과거에 내가 올라갔던 경험, 기억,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제의 은혜로 오늘을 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도하는 내가 대단해서 아니면 나의 열심과 수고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나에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건 나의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그 기도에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무거나 열심히 기도하면 그 기도가 응답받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속의 제자들은 그냥 아무거나 기도한 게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낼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을 통해 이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 내 욕심이 아니라 이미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기도할 때 예배를 통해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로 삼으셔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혹시 아, 내가 오늘 열심히 기도했는데 기도한 것과 다르게 아무 일도 나타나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 염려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보기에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이루어질 수 없을까? 상관없이 지금 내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라면, 지금 나에게 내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 것이라면 반드시 그 기도는 응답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귀신이 그 아이를 죽이려고 여러 번 불 속에도 던지고 물속에도 던졌습니다. 하실 수 있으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자기 아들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말합니다. 예수님이 하실 수 있으면, 하실 수 있으면 내 아이를 고쳐주십시오. 하실 수 있으면, 하실 수 있으면이라는 말이 뭡니까? 이 말에는 아, 정말 예수님이 내 아들 고칠 수 있을까? 어쩌면 고치지 못하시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담겨 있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지금 아버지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 아들이 죽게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는데 예수님은 변화산에 계시고 제자들에게 내 아들을 맡겼건만 내 아들은 고쳐지지 않고 오히려 귀신 들려서 더 고통 가운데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 아들을 볼 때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난 어렵게 기도하고 믿음으로 결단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상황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내가 기대했던 것 달라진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앞에 사람도 상황도 문제도 다 그대로입니다. 오히려 나빠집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내 믿음이 흔들립니다. 주님, 하실 수 있으면 해보십시오. 아니, 정말 주님 내 아들 고치실 수 있겠습니까? 성도님들을 만나서 심방하다 보면 이런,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정말 어렵고 힘든 와중에도 믿음 가지고 살아보려고 열심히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신앙생활 했는데 내 삶이 좋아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큰 문제, 더 큰 어려움에 빠질 때면 아, 이런 하나님 정말 내가 계속 믿어도 되겠습니까? 하는 회의가 든다는 겁니다. 얼마나 삶이 힘들면 그렇겠습니까? 당연히 일이 안 풀리고 또 상처와 아픔과 실패가 반복되다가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의심이 생깁니다. 그것뿐만 아니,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내 삶의 영역에서 이것만큼은 믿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건강만큼은, 재정만큼은, 그 사람만큼은 아무리 하나님이시라도 안 될 거야. 어쩔 때는 내 마음을 보면 믿음보다는 의심이 더 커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나에게 믿음은 없고 오직 하나님에 대한 그 의심만 가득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믿음의 자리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믿음과 의심은 언제든지 함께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약한 우리에게 어찌 의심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의심과 불신앙은 다른 겁니다. 지금 내 안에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있다는 건 믿음 없다는 말이 아니라 여전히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믿음에 대해서 교인들에게 이렇게 설교하시는 걸 봤습니다. 여러분, 홍해 기적 아시죠? 눈앞에 깊고 푸른 바다가 갈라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바다가 양쪽에 벽처럼 세워졌습니다. 그 가운데 걸어서 건너가야 합니다. 그게 쉬울까요? 저라면 엄청 겁이 날 것 같습니다. 물이 언제 쏟아져 내릴지 모르니까요. 이때 믿음이 센 사람은 할렐루야 하고 건너가겠지만 안 갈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양옆에 물을 보면서 어, 물이 쏟아질 것 같은데 어 이러면서 갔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사람도 믿었다는 겁니다. 어 하고 걸어갔던 사람과 할렐루야 하고 걸어갔던 사람 다 홍해 건넜습니다. 어 하고 걸어가는 사람이 겨자씨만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믿음입니다. 이렇듯이 큰 믿음, 작은 믿음도 중요하지만 믿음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건 내가 누구를 믿느냐, 믿음의 대상, 그것이 나의 믿음을 결정합니다. 큰 믿음, 작은 믿음이 아니라 믿는 것이 중요하다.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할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에서 큰 믿음, 작은 믿음 말씀하십니까? 어떻게 네가 날 의심할 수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믿기만 해라. 할렐루야 하고 나왔든지 될까 안 될까 의심을 가지고 나왔든지 나는 완벽하게 믿어지지는 않지만 정말 그 주님이시라면 이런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를 좀 도와주옵소서 하는 믿음으로 나오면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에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치면서 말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저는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이 아버지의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옵소서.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옵소서. 즉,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겁니다. 아, 내 힘이 아니라 변화산의 힘으로, 변화산의 힘으로 변화산 밑에 내 일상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구나. 세상을 살다가 보면 자연스럽게 세상의 방법, 세상의 힘을 따라 삽니다. 그리고 말씀은, 믿음은 주일에 교회에서만 필요하고 능력이 된다고 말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세상의 방법, 세상의 힘으로는 내 아들 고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병들게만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내 삶의 모든 문제를 관통하는 능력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변화산 위에서만 하나님이 아니라 변화산 밑에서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쫓아내지 않고는 어떤 수로도 쫓아낼 수 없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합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기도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다. 기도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다. 이 말씀 그대로입니다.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내 힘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제자들은 신기하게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내 힘으로 이 세상을 살리고 어떻게 내 힘으로 영혼을 구원할 수 있습니까? 갈수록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자녀들을 지키고 어떻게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어떻게 우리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갈 수 있겠습니까? 기도가 아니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이 변화산 위에서는 기도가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기하게도 변화산 위에서만 기도할 뿐이지 정작 기도가 필요한 변화산 밑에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제자들을 보면서 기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기도란 내가 죽는 것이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거구나. 나를 믿고 나를 의지하, 의지, 나를 그 의지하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나아가 주님께 기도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도와주옵소서.
신기하게 이렇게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말씀하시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구나. 왜냐하면 믿음은 내 소원, 내 뜻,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걸 믿는 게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질 줄을 내가 믿습니다 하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다른 사본에서는 기도만이 아니라 기도와 금식이라고 말합니다. 기도와 금식이 아니고서는 이런 일들을 감당할 수 없다. 금식이 뭡니까? 인간은 먹어야 사는데 먹지 말라는 겁니다. 먹지 않고 힘이 나지 않습니다. 즉, 내가 뺄 수 있는 힘은 다 빼는 것, 그것이 바로 금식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변화산 밑에서 살아가려면 기도와 금식밖에는 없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변화산에서 내려와 점점 더 일상을 살아가면서 변화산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 기도와 금식, 더 기도와 금식. 내가 힘을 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빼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큰 수조가 하나 있고 그 큰 수조에 딱 맞게 들어갈 분량의 큰 돌과 작은 돌과 모래, 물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수조에 다 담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작은 것부터 넣는다, 물부터 넣는다, 모래부터 넣는다 하면 큰 돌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먼저 큰 돌부터 넣어야 됩니다. 그 다음 크기, 그리고 모래를 넣고 나머지 물을 부어야 그곳에 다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영원하지 않고 제한되어 있습니다. 시간도 한정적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내 인생을 가장 먼저 채워야 될까? 무엇으로 내 인생의 기초를 세워야 할까? 가장 먼저 변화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를 채우는 겁니다. 그리고 남은 인생 그 영광을 위해서, 그 영광을 위해서 변화산 밑에서 믿음을 가지고 치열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다음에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줄 것이다. 수조의 큰 돌부터 채우면 나머지 것들은 자연스럽게 채워지듯이 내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구하며 살지 않아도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로 나를 채우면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어떻습니까? 아, 나중에 형편이 되고 지금 바쁜 게 좀 지나고 당장 먹고 사는 일, 급하게 풀어야 할 문제가 있다고 하면서 우리 인생의 순위, 우선순위가 꼬여있지 않습니까?
앤디 스탠리의 노스포인트 교회 이야기라는 책을 보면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명은 볼펜으로 쓰고 프로그램은 연필로 쓰십시오. 사명은 볼펜으로 쓰고 프로그램은 연필로 쓰십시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명은 볼펜으로 쓰고 지우지 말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한 프로그램은 언제든지 상황과 환경에 따라 지워질 수 있고 달라질 수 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에 있어서 바뀌어도 되는 것이 있지만 절대로 바뀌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어쩔 때 보면 상황과 환경을 말하면서 사명을 연필로 쓰고 프로그램을 볼펜으로 쓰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말하기를 우리 모두가 언제든지 가장 먼저 변화산에 오르고 또한 변화산의 영광을 가지고 산 밑으로 이 내려와야 한다는 그 분명한 내 인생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아갈 때 세종빛과소금교회 그리고 MULGYUL CHURCH 모든 성도들이 이 세상의 소망 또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물결들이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